세일즈는 본질적으로 인간 그 자체이다. 세계적인 칼럼니스트 다니엘 핑크는 그의 책 파는 것이 인간이다에서 머릿말 부분을 이렇게 끝맺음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다니엘 핑크의 파는 것이 인간이다 라는 책이고요. 그 중에서 타인의 마음을 움직이는 세 가지 조건이란 주제로 오늘 내용을 집중해 보려고 합니다. 책 내용이 궁금하신 분 계속 봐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업인의 독서 오늘 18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파는 것이 인간이다 라는 책이고요. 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모든 일은 세일즈다. 이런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책 제일 뒤에 보면은 뭐라고 적혀있냐면, 당신이 인지하든 그렇지 않든 누구나 무언가 팔고 있다. 네, 그런 이제 주장을 하거든요. 무슨 말이냐면은 세계적인 칼럼니스트 다니엘 핑크가 이 책에서 주장하는 건 뭐냐면, 우리가 직접 판매를 하든 그렇지 않든 세일즈 일을 하는 직업이 굉장히 많아졌고, 그렇다면 그 세일즈의 원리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소개하는 그런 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책에서 그 여러 가지들 그 주제들을 다 다루기보다는 이 책에서 다루고 싶은 내용들이 좀 많아가지고 제가 세 가지 테마로 나눠서 이 책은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타인의 마음을 움직이는 세 가지 조건에 관한 것입니다. 다니엘 핑크에 따르면 예전에 강조됐던 것과 지금 현대사회 이런 그 세일즈와 관련해서는 좀 바뀌었다라는 주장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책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먼저 좀 소개해 드리고 싶은 그 문장이 있습니다. 그걸 먼저 좀 한번 제가 읽어보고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타이틀은 뭐냐면 새로운 형태의 판매, 비판매 세일즈 증가거든요. 그 대목을 먼저 한번 제가 소개해 드리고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35페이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의사는 환자에게 처방을 판다. 변호사는 배심원에게 판결을 판다. 선생은 학생들이 수업 시간에 주의를 기울일 만한 가치를 판다. 기업가는 자금을 대는 사람들에게 구애를 하고, 작가는 출판사에 감미로운 이야기를 하며, 감독은 선수들을 부추긴다. 직업이 무엇이든 우리는 동료에게 프레젠테이션을 하고 새로운 고객에게 피치를 한다. 사장이 예산을 더 책정하도록 권유하기도 하고 인사관리팀에서 휴가를 더 주도록 설득하기도 한다. 하지만 이러한 활동들은 앞서 언급한 데이터에 좀처럼 포함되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비판매 세일즈의 증가라는 게 다니엘 핑크의 주장은 이겁니다. 그 사람들이 뭐 세일즈라고 하면 직접적인 어떤 판매가 이루어지고 뭐 계약서에 사인을 하고 이런 것들만 상상하지만 사실은 세상 모든 어떤 일들이 세일즈의 원리처럼 돌아간다는 거죠. 뭔가 우리가 결과적으로 팔지 않았을 뿐 뭔가 상대방을 설득하고 어떤 내 서비스가 남들보다 우월하다는 걸 입증해야 되고 더 많은 것을 어필하고 이런 거지 않습니까? 그죠? 요즘 뭐 많은 대한민국 청년들이 도전하는 어떤 공무원 시험도 보면 어떤 특정 강사들만, 흔히 일타 강사라고 하죠. 그런 분들만 되게 인기가 있잖아요. 그것도 어떻게 보면 비판매 세일즈라는 거죠. 학원가의 선생님들이 뭐 수십 명, 수백 명 뭐 이렇게 되실 텐데 그 중에서 한두 분만 인기를 얻는 건 결국 그 비판매 세일즈의 경쟁에서 이기는 거잖아요. 남들보다 좋은 어떤 컨텐츠, 좋은 강의력, 좋은 교재 이런 것들이 연동이 돼서 인기를 얻는 것이겠죠. 그래서 다니엘 핑크는 세일즈는 우리가 직업 분류상 세일즈맨만의 문제가 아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다니엘 핑크 주장은 뭐냐면 이런 그 비판매 세일즈를 하는 사람들이 증가하고 있다는 건데 왜 이게 증가하는지에 대한 얘기를 다니엘 핑크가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대목을 제가 잠깐 보면 이렇습니다. 왜 이제 증가하냐는 거죠. 그게 기존 데이터에 따르면 미국인 9명 중 1명은 세일즈 일을 하고 있지만 우리가 조사한 새로운 데이터는 그 9명 가운데 다른 8명 역시 마찬가지라는 더욱 놀라운 사실을 드러내 보여준다. 그들 역시 다른 사람을 움직이는 데 시간을 쓰고 있으며 그러한 활동으로 생계를 이어가고 있기 때문이다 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그토록 많은 사람들이 결국 남을 움직이는 일을 하게 되었을까라는 어떤 그 질문을 던져보면 다니엘 핑크는 이 책에서 세 가지로 설명을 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소규모 기업들이 부상했다는 거예요. 우리 흔히 말하는 1인 회사라는 개념이라고 할까요? 아주 소규모 회사들이 굉장히 많아진다는 겁니다. 자영업의 어떤 그 홍수 시대라고 할까요? 그래서 누구나 기업가가 되는 시대가 됐기 때문에 인프라나 어떤 이런 플랫폼을 이용해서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소규모 기업들이 부상하니까 어떻게 보면 비판매 세일즈 종사자들이 늘어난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유연성이라는 겁니다. 업무를 확장하는 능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기 이제 회사를 예를 들면서 그런 설명을 하거든요. 미국의 아틀라시안이라는 그 교육업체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회사인데 그 회사 사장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 회사에는 별도의 세일즈맨이 없습니다. 이유는 모든 사람이 다 세일즈맨이기 때문입니다. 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 영역이 좀 모호해진다는 그런 말씀을 또 드릴 수 있고요. 세 번째는 뭐냐면 비판매 세일즈가 주요한 교육 및 의료 분야가 굉장히 계속 성장해 간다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그런 측면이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이제 질문을 합니다. 67페이지에 보면 어떤 얘기를 하냐면 당신 직업의 정체성을 알 수 있는 네 가지 질문이거든요. 그 대목을 한번 제가 빠르게 읽어보겠습니다. 기업가 정신, 유연성, 교육 및 의료 분야의 부흥으로 인해 부지불식간에 당신은 정말 세일즈맨으로 바뀌고 있는 것이 아닐까? 물론 누구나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니다. 하지만 다음 네 가지 질문에 대답해 봄으로써 스스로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다. 1번. 당신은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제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하도록 설득하여 생계를 유지하고 있는가? 2번. 당신은 스스로를 위해 일하거나 부업이라도 자신의 사업체를 운영하고 있는가? 3번. 당신이 하고 있는 업무는 유연한 기술, 괄호 열고 업무의 경계를 넘고 자기 전문 분야 이외의 일도 하는 등 다양한 일을 하는 능력, 괄호 닫고를 요구하는가? 4번. 교육이나 헬스케어 분야에서 일하고 있는가? 라는 질문을 해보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생각보다 현대인들의 상당수는 다니엘 핑크가 얘기하는 비판매 세일즈라는 분야에 종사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오늘 제가 주제로 잡았던 타인의 마음을 움직이는 세 가지 조건을 말씀 이제 드릴 건데요. 이런 얘기가 또 있습니다. 새로운 ABC를 주목하라는 주제인데요. 영업하는 사람들 왜 그 ABC가 뭐냐면 다니엘 핑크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Always be closing, 즉 항상 마무리 지어라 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세일즈라는 게 전통적으로 클로징해서 계약하는 게 중요하다 보니까 항상 그 계약하는 거를, 클로징 계약이죠. 계약하는 것을 염두에 두라라는 건데 다니엘 핑크는 새로운 ABC, 즉 always be closing이 아니라 A는 attunement, 동조라는 단어를 쓰고요. B는 buoyancy, 즉 회복력이라는 단어를 쓰고요. C는 명확성, clarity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ABC가 결국은 타인의 마음을 움직이는 세 가지 조건이라는 거예요. 첫 번째가 뭐다? 동조. 두 번째가 뭐다? 회복력. 세 번째가 뭐다? 명확성이라는 거죠. 동조는 자신을 타인과 어떤 동조하는 attunement, 영어로 attunement가 뭐냐면 튜닝이에요. 튜닝. 악기를 우리가 연주하기 전에 뭐부터 해요? 튜닝부터 하잖아요. 피아노하고 뭐 바이올린, 첼로 이런 음들을 먼저 맞추죠. 우리가 연주회 가보면 음부터 먼저 맞추는 거잖아요. 즉 상대방을 만나서 설득을 하려면, 상대방을 만나서 우리가 세일즈 하려면 무엇부터 해라? 튜닝부터 하라는 거예요. 그 사람하고 나하고 먼저 동조하고 공감하는 게 우선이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회복력이라는 건데, 그 회복력은 뭐냐면 거절의 바다에서 헤쳐나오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세일즈라는 게 끊임없이 어떤 거절의 그 연속이거든요. 우리가 10번 상담했을 때 거절당할 확률이 오케이를 받아내는 확률보다 많습니다. 10명 만나서 우리가 3건 4건 한다라는 게 보통 우리 평균치지 않습니까? 그죠? 3할의 승부가 보통 평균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럼 훨씬 많은 거절을 당하잖아요. 그 거절 속에서 계속 이어가는 힘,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고요. 회복력은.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 명확성입니다. 풀어야 할 올바른 문제의 발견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명확성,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특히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그 105페이지에서 소개되고 있는 그 내용입니다. 자신을 타인과 그 동조하는 능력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관점 바꾸기는 오늘날 다른 사람을 움직이는데 꼭 필요한 첫 번째 자질인 동조의 핵심이다. 동조하는 능력은 자신의 행동과 견해를 다른 사람과 조화되도록 조율하고 자신이 속한 환경에 맞춰 변화시키는 것을 뜻한다. 라디오의 주파수 맞추기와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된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효과적인 관점 바꾸기, 즉 자신을 타인과 동조하는 능력은 다음 세 가지 법칙에 의해 결정된다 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다니엘 핑크가 그 세 가지를 어떻게 말씀드리냐면, 첫 번째는 힘을 줄여서 능력을 키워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거에 대해서 마저 좀 말씀을 드리면, 힘은 이를 가진 사람들의 생각을 특권에 깊이 뿌리박게 만들어 다른 사람의 관점을 잘 받아들이지 못하게 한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즉, 힘을 빼라는 거예요. 우리가 왜 흔히 말해서 야, 어깨 힘 좀 빼라는 게, 우리가 뭔가를 이렇게 잔뜩, 그죠? 힘이 들어가 있고 막 이렇게 권력, 권위 이런 거에 집착하다 보면 상대방의 관점을 잘 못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힘을 좀 빼야만, 마음을 좀 누그러뜨려야만, 상대방의 마음을 좀 읽을 수 있다, 동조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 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마음을 쓰는 만큼 머리를 써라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 내용도 좀 와닿아요. 한번 읽어볼게요. 참가자들을 세 그룹으로 나누어 첫 번째 그룹에게는 상대가 어떤 감정일지 상상해보라고 지시했고, 두 번째 그룹에게는 상대가 무슨 생각을 할지 상상해보라고 지시했다. 그리고 나머지 3분의 1은 통제 집단으로 평범하고 일반적인 지시만 주어졌다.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 공감을 유도한 그룹이 통제 집단에 비해 더 많은 거래를 성사시켰다. 하지만 관점 바꾸기 그룹은 훨씬 더 결과가 좋아서 무려 76%가 서로 만족하는 거래를 이뤄냈다. 이런 얘기를 여러 번 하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마음을 쓰는 만큼 머리를 쓰라는 게 결국 무슨 말이에요? 그죠? 상대가 무엇을 할지 상상해 보는 그 집단이 훨씬 결과가 좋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마음을 쓰는 만큼 머리를 써야 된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고요. 세 번째로는 전략적으로 흉내내라라는 얘기를 합니다. 거기에 관련돼서 제가 또 몇 줄 좀 읽어보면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성공적인 협상가들은 협상을 잘 하려면 협상 파트너의 버릇을 따라하라고 제안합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이 얼굴을 만지면 당신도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 사람이 등을 의자에 기대거나 앞으로 몸을 숙이면 당신도 역시 그렇게 하십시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당신이 따라한다는 것을 상대방이 눈치채지 못하도록 아주 조심스럽게 해야 한다는 사실이며, 그렇지 않으면 이 기술은 완전히 역효과를 낳을 것입니다. 라는 얘기를 합니다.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자신을 타인과 동조하는 능력에 있어서 뭐다? 첫 번째, 힘을 좀 빼라. 힘을 줄여서 능력을 키워라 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마음을 쓰는 만큼 뭐다? 머리를 써라. 세 번째는 전략적으로 흉내내라는 얘기입니다. 오늘 꽤 많은 내용을 말씀드렸는데 정리해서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셔야 되는 내용을 말씀드리면 타인의 마음을 움직이는 세 가지 조건은 뭐다? A, B, C다. A는 뭐다? 동조다. Attunement, 동조. B는 뭐다? Buoyancy, 회복력. 세 번째는 뭐다? 명확성, clarity라는 그 명확성이라는 겁니다. 동조, 회복력, 명확성. 타인의 마음을 움직이기 위한 세 가지 조건, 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고요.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또 건강하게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내용은 괜찮으셨어요? 앞으로도 빠르게 영상 받아보실 분은 가운데 있는 구독 버튼 클릭해 주시고요. 화면 좌우에 있는 관련 영상과 추천 영상 함께 보시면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